어휴, 장수종이 오래 살 수는 있지. 그래도 번뇌와 고통은 우리 단명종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들어. 잠깐! 정운, 네가 왜 여기 있어? 여긴 연단로와 가까운 곳이라고.
걱정은 감사하지만 전 괜찮아요. 장군께서 여러분을 따라가라 명하셨거든요. 군령을 어길 순 없죠.
임명은 제천이야. 정운, 돌아가봐. 장군에겐 우리가 설명하지.
괜찮대도요. <laughs> 제가 항상 우주를 항해하고 있다고 나이가 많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전 기껏해야 십몇 년밖에 안 살았다고요. 은희님들이 저보다 더 오래 사셨을걸요?
연기가 좀 옅어진 느낌이야.
그렇게 빠를 리가. 서둘러 걸음을 옮기지.
찾았다.
먹었어!
화염의 랜스 돌격!
튀어!
잘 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정말 정교하고 아름다운 수술이군. 찾았다.
났다!
아!
잘 자.
파이어맨 랜스 돌격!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침착해! 먹었어! 샤! 꺼! 어서 꺼버리라고! 닫은 연단로는 왜 다시 온 거야? 샤! 야! 제발, 으, 와, 땄다!
잘 자.
<laughs> 아, 우연일 뿐. <laughs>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운이 트였으니 막으려야 막을 수 없죠. 자!
핫! 파이어맨 랜스 돌격!
잘 자.
먹었어! 제발, 으, 와, 땄다!
괜찮아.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좋았어. 다 됐다. 이제 연기가 안 나올 거야.
<laughs> 좋아요. 잘 됐군요. 이제 제가 군사들을 모으겠습니다.
보손의 의지!
손맛 좀 볼까?
연단로가 꺼졌군. 걱정 마. 올게 온 것뿐이니까.
너였군, 단오.
연단사 책임자 태복님을 배웁니다. 별로 놀라지 않으신 듯하네요.
놀라긴. 야광의 비전이 단정사에 숨어 있다는 건 장군과 본자가 진작에 간파하고 있었다. 증거가 없고 육각료에게 죄를 물을 순 없으니 직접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차라리 잘 됐어. 스텔라론 악령을 선주로 끌어들여 불멸의 거목을 다시 깨우고 사람들이 마각의 몸에 빠지도록 유인했지. 그 모든 죄목은 시왕사에서 조목조목 물을 것이다.
죄? 내가 한 일이 죄라면 선주의 선조도 죄인이겠군요? 그들이 풍요님의 은혜를 받아 그 후예를 장수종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야광의 비전은 그저 그들이 걸었던 길에서 조금 더 자유로움을 추구했을 뿐인데 죄라니요? 불멸의 거목형군이 이 나부 선주를 감싸고 있을 땐 살아있는 것만 같았어요. 우린 별바다를 누비니 대적할 자가 없죠. 모두가 신선이 되어 자유롭게 변할 수 있었고요. 풍요신의 기적이 아홉 선주에 내리니 그 얼마나 영광의 시대인가요. 하지만 지금을 보세요. 선주가 이런 꼴이 되다니요? 요궁에게 당하고 풍요의 주민이 여러 번 도탄에 빠지더니 시왕사는 우리에게 불로장생을 포기하게 하려고 합니다. 한탄스럽군요. 이를 모르신다 해도 탓하진 않을게요. 우리가 불멸의 거목이 강림한 시대에 태어나서 그 시대의 기적을 목도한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아직 예전으로 되돌아갈 기회는 있어요.
뭐 대단한 말이라도 하는 줄 알았는데 힘을 위해서라면 사람이길 포기하겠다는 상투적인 말뿐이군. 선주의 선조가 천군과 함께 싸우며 불멸의 거목을 파괴하고 시왕사를 설립해 생과 사를 나눈 건 다시 인간의 마음가짐으로 살기 위해서였다. 선인? 선주의 선인이란 없어. 무슨 풍요의 힘이고 무슨 생사를 조작한다는 거야? 너희가 한 짓은 그저 죄악에 불과해.
말이 통하지 않으니 안 하느니만 못하네요. 태복님은 이미 힘을 포기하기로 하셨군요. 그거야말로 제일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해방님, 선인들이 한 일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죠.
내게 맡겨줘. 딱 맞게 치료됐군.
왔다! 먹었다!
내가 수호하지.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난 괜찮아.
우연일 뿐이야.
때 조그만 성인뿐 신경 쓰지 마.
괜찮은 호흡인걸?
조용히 떼돈 벌자. 땄다! <laughs> 땡 좀 잡게 해줘, 제발. 와, 땄다! 우연일 뿐이야.
잘 자.
시작하지.
먹었다!
주사 맞을 시간. 약 먹을 시간.
지장 없어.
자비로운 야광이시여, 제 부름을 답해주소서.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물러서.
나쁜 아이네.
괜찮은걸요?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침묵의 창, 얽히고 설키려.
약 먹을 시간.
괜찮은걸요?
랜스 전투 준비.
시작하지.
우연일 뿐이야.
지장 없어.
주사 맞을 시간.
딱 맞게 치료됐군.
먹었어? 땡 좀 잡게 해줘, 제발. 으, 와, 땄다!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약 먹을 시간.
딱 맞게 치료됐군.
내가 수호하지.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네 수명은 끝났어! 밝히고 밝히렴.
물러서.
괜찮은걸요?
랜스 전투 준비.
넌 이 힘의 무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먹었어?
약 먹을 시간.
딱 맞게 치료됐군.
아!
나쁜 아이네.
괜찮은 호흡인걸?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침묵의 척 얽히고 설키려.
우연일 뿐이야.
주워 줄 시간? 약 먹을 시간.
괜찮은걸요?
내게 맡겨줘. 물러서.
붙어라! 환상의 쏟아!
넌 이 힘의 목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땡 좀 잡게 해줘, 제발. 와, 낫다! 괜찮은걸요?
괜찮아.
마음의 평화!
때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괜찮은 호흡인걸?
나쁜 아이네. 약 먹을 시간.
딱 맞게 치료됐군. 물러서.
네 수명은 얽히고 설키려.
괜찮아.
내가 수호하지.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주워 줄 시간?
괜찮은걸요? 먹었다!
어째서 왜 이러지? 분명히 불멸의 거목이 내려와 불사의 몸을 줄 것이다. 우리에게 스텔라론을 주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펜틸리아, 야공의 패전은 해냈습니다. 절멸의 대군도 약속을 지키시죠. 어서 지금 당장!
에휴, 왜 내 손을 빌리려고 해? 이건 내 파멸의 미학에 어긋난다고. 쓸모없긴. 됐다. 선주의 내부를 분열시키려면 다른 방법을 써야겠네.
아, 아쉽네요. 좀 더 지켜보고 싶었는데. 풍요의 은혜를 받았으니 여러분은
파멸의 축복을 견뎌야겠죠? <laughs> 은인 여러분, 내 소개를 다시 하죠. 난 절멸의 대군 펜틸리아. 내가 이곳에 온 건 이 선주를 와해시키고 자멸하게 하기 위함이다.
정훈이 반물질 군단 절멸의 대군이라고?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모두 진정하세요. 적을 앞에 두고 흔들려선 안 돼요.
약 먹을 시간.
괜찮은걸요? 낫다! <laughs>
내가 수호하지.
쓴맛을 좀 봐야겠군. 난 괜찮아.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땡 좀 잡게 해줘, 제발. 와, 낫다!
구세불능이네.
먹었어? <laughs>
아!
기회를 봐서 치는 거죠.
넌 이 힘의 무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주사 맞을 시간. 잘 자.
<laughs> 기다리면 폐가 붙어요.
랜스 전투 준비.
시작하지.
선주를 지켜보는 건 풍염도 성소도 아니니 행운이네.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난 말이지, 내 손으로 파멸시키는 걸 가장 싫어. 안타깝게도 장군이란 존재가 이 몸의 긴장을 갈았으니 이 펜틸리아도 솜씨를 보여줄 수밖에.
약 먹을 시간.
<laughs> 시간이 없어서 난 먼저 퇴장해볼게. 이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라고.
내가 수호하지.
기회를 봐서 치는 거죠.
넌 이 힘에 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침착해!
랜스 전투 준비.
먹었어!
나쁜 아이네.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기다리면 폐가 붙어요. <laughs>
내가 수호하지.
잘 자.
시작하지. 넌 이 힘에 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기회를 봐서 치는 거죠. <laughs>
랜스 전투 준비. 핫!
그, 그러니까 우리랑 같이 다녔던 정훈이 군단 사람이었던 거야? 그 몸에서 솟구친 화염은 또 뭐야? 정훈의 몸은, 몸은 또 어디로 갔는데? 웰트 아저씨, 아저씨는 아는 게 많잖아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음. 그 화염은 자칭 절멸의 대군이라고 하는 펜틸리아일세. 그 이름은 예전에 다른 무명객한테서 들은 적 있어. 그녀는 나누코 히아의 일곱 대군 중 하나로 인간의 자멸을 사랑하지. 많은 생명이 그녀에게 유인당해 돌아올 수 없는 심연에 빠졌네.
그러니까 그 천박사 아가씨가 꼬임에 빠져 군단의 졸개가 된 거란 말인가요?
그건 아니라고 봐. 펜틸리아는 정신을 붕괴시켜 육체까지 사그라지는 파멸을 즐기지. 하지만 정훈의 언행은 유인이나 조종당한 것 같지 않았어. 아마 진짜 정훈이 아니라 정훈으로 변신한 펜틸리아일 걸세.
웰트 아저씨, 그럼 진짜 정운은...
미안, 마치 세븐스. 나도 장담할 수 없어. 진짜 정운이 어디에 있는지, 언제 가짜와 바뀌었는지는 정운의 몸이 사라져서 알아낼 방법이 없다네. 이건 내 개인적인 추측과 희망일 뿐이지. 그게 정운이었다면 펜틸리아는 어째서 증거를 없애려고 했겠나. 시체를 고인 앞에 던져놓는 게 그녀의 파멸 미학에 더 부합하지 않을까? 이 일로 우리가 혼란스러워하고 의심하다가 펜틸리아의 계략에 빠지는 것. 이게 그녀의 진짜 노림수라고 생각하네.
야광의 비전은 군단의 대군과 내통해 반란을 일으킨 거군요. 선주 사람으로 위장해 스텔라론을 나부에 들여와 우릴 자멸시키려 하다니. 분명 불멸의 거목을 노리고 있는 걸 거예요. 불멸의 거목을 건드리는 건 나부의 뿌리를 앗아가는 것이나 마찬가지니 선주가 전멸하는 건 시간 문제죠. 당장 막아야 해요. 별뗏목에 오르면 그 앞이 바로 봉인된 불멸의 거목의 동천, 인연경입니다. 지금 출발할까요?